안녕하세요, 덕화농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아, 이곳 시설은 일시설입니다. 아, 토경으로 재배하던 나무를 올 봄에 다 베어내고 어, 정리한 후에 에어포트를 어, 이렇게 놓고 올 봄에 묘목을 식재를 했었습니다. 아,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에, 그때보다 나무들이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이곳 에어포트는 어, 거의 대부분 흙으로 채워져 있고 어, 우드칩과 어, 퇴비가 약간 음, 부숙된 퇴비가 조금 들어있는데 에, 거의 마사로만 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름기가 없는 마사토에 양액을 이용해서 재배하고 있는데, 에, 초기에 양액 이씨를 약간 낮게 설정을 해서 하단의 잎은 좀 작은 편인데 상단의 잎들이 지금 너무 클 정도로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위쪽에 곁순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다 정리를 해준 상태이고, 어, 이 상태로 가을까지 키우기에는 음, 너무 자랄 듯 해서 어, 양액 이씨를 좀 줄일까 아니면 어, 커팅을 한 번 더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커팅을 하는 쪽으로 어, 지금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런 나무들은 중방을 넘어섰고 상단에 곁가지들이 예, 너무 많이 발생을 해서 어, 이 상태로 두면 음, 그나마 약한 하단의 잎들이 더 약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적정한 높이에서 한번 잘라주고 다시 예, 위쪽을 다시 키워갈 생각입니다. 어, 처음 식재할 때 줄기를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식재를 했고, 현재는 음, 이 미터 가까이 자랐으니까 어, 한 일 미터 정도만 남기고 상단은 전부 커팅을 하는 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상단을 한번 세력을 줄여주면 어, 하단에 이쪽에 이제 꽃눈이 오는 이쪽 하단에 힘이 한 번 더 실릴 것이고, 그 다음에 저쪽에는 이 자른 부위에서는 이제, 어, 순들이 여러 가지 발생을 할 텐데 그 중에 한 가지만 연장을 시키고 나머지들은 어, 순을 짓거나 제거를 해서 이쪽에 이제 연차 부위, 그러니까 마디를 하나 더 어, 만들어 줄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어, 거의 대부분 중방에 닿았습니다. 아, 토경에서 재배할 때와는, 어, 성장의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어, 땅속 깊은 데서 파낸, 음, 거름기 없는 마사에 우드치만 조금 들어있을 뿐인데, 어, 양액에 이씨만 조금 조절해서 이런 형태로 나무 성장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씨를 영 점 단위로 이제 조절을 하는데 조금만 줄여도, 어, 대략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면, 어, 숨머짐도 있고 바로 잎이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제가 화분 재배를 하고 양액 재배를 하는 이유가 양분을 빼고 싶을 때 바로바로 뺄 수가 있고, 또 세력이 떨어지면, 어, 바로바로 세력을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양액으로 양분 관리를 해서, 어, 수세 통제를 충분히, 예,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런 시스템이 잘만 된다고 하면, 음, 좀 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예, 물론 물 관리를 조금만 잘못해도, 어, 잎이 바로, 어, 처지고 또 비료가 부족하면 잎에 또 결핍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기는 합니다. 아, 그런 점들은 앞으로 어, 재배해 가면서 계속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음, 이, 삼 년생 화분 체리들이 있는데, 에, 연차가 갈수록, 어, 확실히 이쪽은, 어, 물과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음, 비 온 다음이라 그래도 어느 정도 습이 있어서, 어, 이렇게 싱싱한데, 어, 건조한 날에는 이쪽 일 년생보다 확실히 이 년생이, 어, 잎이 좀 처지는 현상이 예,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화분 재배에서는 라인별로 연차를 같게 해서, 어, 물 주는 양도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일 년생과, 어, 바로 옆에 이 년생이 한 라인인데, 일 년생은 물이 좀 많은 편이고, 어, 이쪽 이 년생은 항상 물이 조금 부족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한동 라인에 총 여섯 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가운데 라인이 많이 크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잎에도 결핍 현상이 좀 나타나는데, 아, 이것 때문에 제가, 어, 양액 검사도 해보고, 어, 양액도 조금씩, 어, 조절을 바꿔보면서, 어, 여러 가지 원인을 찾던 중에 아, 원인은 이쪽에, 예, 관수라인 이쪽에서, 어, 물량이 가운데 라인이 물량이 좀 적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쪽 양쪽 라인을 약간 잠그고, 어, 가운데 라인을 물을 조금 더, 어, 관수를 하니까, 어, 결핍 현상들이 사라지면서 지금 이제 이쪽은 이제서야 탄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양액 재배 시스템 중에서 정말, 어, 주의해야 되고, 어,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바로 이런 관수 라인의 정확한, 음, 물량, 아, 이게 화분마다 주는 시간이 이 노지처럼 길지 않기 때문에, 어, 불과, 어, 몇 분의, 에, 짧은 관수 기간 안에 모든 화분에 똑같은, 음, 양의 관수가 되어야 나무가, 아, 균일하게 자랍니다. 이곳 라인에는 뭔가에 지금 저쪽 관수 라인에서 문제가 있는지 이 가운데 라인이 물이 조금 덜 들어가서 지금은 이제 조절을 마쳤고, 조절을 잘 하고 나니까 이제 이쪽, 여기 성장할 때는 이렇게 결핍 현상이 나타났었는데 지금 상단 쪽은 다시 다 건강해졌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쪽 라인, 아, 이쪽은 반절만, 음, 화분으로 갱신을 했고, 이쪽 라인은 올해 수확을 하긴 했었는데, 아, 역시 품종도 그렇고, 어, 이제 제가 체리 면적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어, 여기는 전부 이렇게 톱질을 또 했습니다. 아, 이쪽에 품종이 너무 뒤죽박죽이고, 어, 관수라인을 설치하면서 이렇게 반절씩 끊어 놓으니까 물량이 균일하지 않아서, 음, 이쪽 라인도 올 가을에 예, 전부 정리를 하고 한 동을 다 채워서, 어, 한 동에 사백오십 주가 들어가니까 이쪽이 현재 이백이십오 주인데 이쪽에도, 어, 한 이백이십 개 정도 만들어서 한 동을 채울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아, 이쪽 끝쪽 라인은, 음, 아직까지는 수확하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이곳 일시설의 사연동 중에 한 동만 토경으로 남겨두고 세 동은 전부, 어, 이런 화분 체리로 교체할 생각입니다. 아, 이쪽은 실험하기 위해서, 어, 여러 품종이 섞여 있습니다.
어, 화분 양액 재배를 해보니까 아, 이 품종도 구역별로 같은 품종을 심고 물도 어, 같은 음, 관수량을 에, 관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품종이 세 가지인데 저쪽 브룩스 한 품종으로 어, 심겨진 곳은 나무가 똑같이 균일하게 자라는데, 이쪽은 비료를 좀 많이 필요로 하는 나무들은 어, 약간 수세가 떨어지고, 어, 잘 크는 나무들은 또 너무 잘 크고, 어, 이런 불균형 현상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오늘은 화분 양액재배하고 있는 나무의 예, 생육 상태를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아, 너무 큰 나무들은 전부 자르기 전에 이렇게 잘 자란 모습 음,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또 계속 성장해 가는 모습 음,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